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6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명절 때마다 사람들이 요구하는 죄수 하나를 놓아주곤 하였다. 그런데 폭동 때에 살인을 한 폭도들과 함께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이 갇혀 있었다. 그래서 무리가 올라가서 자기들에게 해주던 관례대로 해달라고 빌라도에게 청하였다. 빌라도가 말하였다. 여러분은 내가 그 유대인의 왕을 여러분에게 놓아주기를 바라는 거요? 그는 대제사장들이 예수를 시기하여 넘겨주었음을 알았던 것이다. 그러나 대제사장들은 무리를 선동하여 차라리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청하게 하였다. 빌라도는 다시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렇다면 당신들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그 사람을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거요? 그들이 다시 소리를 질렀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정말 이 사람이 무슨 나쁜 일을 하였소? 그들은 더욱더 크게 소리를 질렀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리하여 빌라도는 무리를 만족시켜 주려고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한 다음에 십자가에 처형당하게 넘겨주었다. 아멘.
유대 백성이 예수께 등을 돌렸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사랑에 등을 돌리고 사는 게 아닌지 돌아봅니다. 오직 주님 사랑에 매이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시는 이병률 시인의 사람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선인장이 하나 생겨나요. 그 선인장이 죽으면 사람 하나 태어나지요. 원래 선인장은 널따란 이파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것이 가시가 되었지요. 찌르려는지 막으려는지 선인장은 가시를 내밀고 사람만큼 살지요. 아픈 데가 있다고 하면 그 자리에 손을 올리는 성자도 아니면서 세상 모든 가시들은 스며서 사람을 아프게 하지요. 할 일이 있겠으나 할 일을 하지 못한 선인장처럼 사람은 죽어서 무엇이 될지를 생각하지요. 사람은 태어나서 선인장으로 살지요. 실패하지 않으려 가시가 되지요. 사람은 태어나 선인장으로 죽지요. 그리하여 사막은 자꾸 넓어지지요. 대단한 업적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선인장처럼 살지 않는 것, 위로하고 사랑하며 사는 것이 성공한 인생입니다. 따뜻한 당신의 가슴을 응원합니다.